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안녕하십니까? 청년목사 김목사 김시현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의 본절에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안수해 줬을 때를 상기하는데요. 디모데가 안수를 받을 때에 하나님의 은사를 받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은사는 외적으로 드러나거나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형상이 아니라 내적인 은혜였습니다. 그럼 그 내적인 은혜는 무엇이냐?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었죠. 정리하면 어, 디모데가 안수를 받을 때에 받은 그 하나님의 은사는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뭐라고 말하죠? 디모데, 그대가 받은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붙게 하자고요. 이를 미루어 볼 때에 연수했던 디모데의 마음에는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나 봅니다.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교회 내적으로는 거짓 교사들이 잘못된 가르침으로 성도를 현혹시키고 교회 외적으로는 로마의 기독교 탄압이 점차 심해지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안팎으로 어려움이 생기자 디모데의 마음은 굉장히 괴로웠을 겁니다. 그러자 바울이 말합니다. 그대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기억하라고요. 그 은사를 새롭게 불타오르도록 하라고요. 그런 디모데가 받은 은사, 능력과 사랑과 절제는 무엇인가요? 먼저 능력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사랑은 열매 가운데 하나로서 두려움을 물리치는 힘이고요. 절제는 자기를 통제하는 힘이죠. 여러분, 고난이 닥쳐올 때에 구원의 소망이 있다면 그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죽기야 하겠어. 아, 죽으면 천국 가지 뭐 하는 배짱이 생긴다는 거죠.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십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고요. 이 구원의 확신, 구원의 소망이 우리의 능력이 되어 어려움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고난이 닥쳐올 때에 사랑이 나를 보호합니다. 지난주 수요 기도회를 마치고 돌아가려고 하는데 어떤 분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큰 날개가 저를 보호하고 있다고요. 저는 그 말씀이 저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어, 또 감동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저 그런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저를 보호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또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여러분들을 보호하십니다. 그러니 그 어떤 어려움도 이길 수 있죠. 마지막으로 고난이 닥쳐올 때에 절제가 나를 보호합니다. 우리는 습관처럼 내 생각과 말과 행동이 앞설 때가 있습니다. 굳이 긁어서 부스럼을 만들죠. 우리는 그러한 말과 행동을 절제하고 잠깐 멈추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바라봐야 합니다. 이렇게 능력과 사랑과 절제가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이며 고난에 대처하는 우리들의 자세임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더욱더 적극적인 자세를 요구합니다. 복음을 증언할 때에 부끄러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복음을 위해 고난에 참여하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참 많은 고난에 부딪힙니다. 작은 파도, 큰 파도 등 여러 가지 환난이 우리를 괴롭힙니다. 바로 그때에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로 고난을 이겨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견디는 것뿐만 아니라 도리어 공격하라고 하십니다. 맞지만 말고 한 대 때리고 오라는 부모의 마음이죠. 그 공격 무엇일까요? 바로 복음 증거입니다. 우리가 고난을 맞이할 때에 능력과 사랑과 절제로 견디고 이겨내고 도리어 예수님으로 인해 기뻐하고 복음을 증거한다면 그걸 바라보는 세상 사람들은 아마 신기할 겁니다. 믿음에 대한 호기심이 생기겠죠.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원펀치 쓰리 강댕이입니다. 오늘 하루 어떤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능력과 사랑과 절제로 이겨내시고 두려움으로 우리를 집어삼키려고 하는 사탄 마귀에게 기쁨과 감사의 어퍼컷 날리는 건 어떨까요? 진정한 챔피언, 우리는 주의 나라 백성입니다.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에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